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안녕하세요, 복리요정입니다. 이번 주는 조금 재밌는 컨텐츠를 해볼까 해요. 제가 지금 직장을 다니면서 직장이 이제 성수다 보니까 밥값이 이제 지나치게 부담이 될 때가 되게 많은데, 점심값을 단타로 과연 벌 수 있을지 제가 투명하게 매매 내역을 소상히 밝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컨텐츠를 좀 진행을 해볼까 해요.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너무 또 사행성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한 100만원? 80만원에서 한 100만원 정도만 가지고 단타를 쳐서 뭐 하루에 5만원에서 한 10만원 정도 벌면은 뭐 교통비랑 식비랑 만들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날릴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사실 CPI가 정말 걱정이 되고 있었는데 다행히 잘 나와줘가지고 나스닥이 급등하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. 주식 투자는 냉혹하고 야생의 세계 아니겠습니까? S&P랑 나스닥은 이미 보낸 지 오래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은 반드시 잡아야 돼요. 아주 그냥 용맹한 사자가 되어서 말이죠. 일단 출근하는 데 앞서서 어떤 게 먹잇감으로 적당한지 뉴스를 통해 한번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. 뉴스를 통해서 알아본 결과 두산테스나랑 그 다음에 로보티즈 정도가 오를 것 같더군요. 그래가지고 매수를 재빠르게 진행을 했고요. 근데 정규장을 시작하자마자 이것들이 또 내리기 시작해요. 좀 흐르기 시작하더군요. 그냥 팔까 말까 고민하던 찰나에 블루엠텍이라는 또 비만 치료제 섹터 돈 냄새를 맡고 제가 또 매수를 그냥 진행을 해버렸습니다. 그냥 다 정리해버리고 블루엠텍을 들어가 버렸어요. 고맙게 먹잇감이 제대로 걸려들었습니다. 사자마자 바로 그냥 상승 VI가 걸려버리고요. 그 다음에 목표가인 6,400원을 바로 돌파해버리기 시작했습니다. 또 큰 욕심 금물 아니겠습니까? 그냥 쥐 한 마리 잡았다 생각하고 놔줬습니다.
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.
이어서 BH 아주 그냥 오늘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 차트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차트인 것 같길래 17,000원 바로 돌파해버렸고요. 익절에 또 한번 성공해버렸습니다. 중국의 OLED 업체가 미국에서 14년 동안 퇴출당한다는 뉴스를 이제야 봐가지고 LG 디스플레이한테 엄청난 호재가 아닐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먹잇감을 찾아 돌아다니는 굶주린 하이에나처럼 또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PNH테크 또한 매수를 해버렸고요. 먹잇감을 놓지 않는 거죠. 익절에 또 한번 성공해버렸습니다. 오후장에는 사실 오버나이트으로 끌고 갈 게 어떤 종목이 있나 보다가 인벤티지랩이 눈에 띄어가지고 매수를 또 진행을 했습니다.
전 다음날 팔 생각이었는데 오후 5시 이후에 갑자기 NXT에서 폭등을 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목표가에 도달을 해가지고 익절에 성공했습니다. 여러분, 영상 잘 보셨나요? 제가 지금 시드를 한 100만원 정도 써가지고 20% 정도 하루에 수익을 달성을 한 건데, 사실 이런 날은 많지가 않아요. 뭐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있을까 말까인데 그날이 바로 영상을 찍었던 날인 것 같고, 사실 CPI 결과를 기다리던 매수세가 또 몰리면서 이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주변 사람들이 이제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저한테 뭐 몇 프로 수익이 나는 걸 찍을 거냐 이렇게 물어보길래, 사실 뭐 잃는 것도 괜찮고, 근데 목표는 한 10% 정도 수익을 생각을 하고서 이제 영상을 찍는다 하니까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렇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더라는 거. 그리고 하루에 매매를 한 종목만 해도 지금 8, 9개 정도 되고, 매매 횟수로만 따지면 지금 한 15번 정도 될 것 같아요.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두세 번 정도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만든 금액이니까, 어쨌든 저는 투자에 있어서 불가능이란 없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. 영상에 지금 다 녹아있지는 않지만 차트를 보고서 많이 매매를 하는 편이에요. 뭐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재료 자체가 크다고 확신이 되어서 매매를 했던 경우고, BH나 아니면 엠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차트의 모양을 보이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한 5% 정도, 6% 정도의 상승세가 나올 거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이제 들어간 경우입니다. 그 다음에 인벤티지랩은 사실 오버나이트을 생각하고서 이제 매매를 했는데, 요새는 이제 넥스트레이드 거래가 생기다 보니까 그 시간대에 또 급등을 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더라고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운이 좀 좋게 작용을 해가지고 영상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럼 앞으로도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. 훨씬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복리요정이었습니다.